신정규 대표님의 래블업입니다. 지금 협력하는 회사들 보면 예를 들어 이제 뭐 엔비디아 프로세서 위에 이제 올려서 여러 사용자들이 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어떤 백엔드 기술도 제공을 하고요. 그다음 저기 보면 이제 인텔 가우디도 있고, 어, 광주 쪽에 이제 그 AI 클러스터 사업, 어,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그래프코어 프로세서 위에서 이제 요 래블업의 백엔드 에이아이를 써가지고 어, 뭐 자원 분배하는 이런 부분도 좀 했었고요. 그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 위에서 이제 버추얼 머신 위에서 좀 돌린다고 보시고요. 옆에 보면 이거 저 우리 저 신정규 대표님이 엄청 자랑하던 게 있습니다. 오린 나노 네 개를 붙였어요. 오린이 저희 연구실 오린엑스 쓰는 건 한 삼백만 원 하는데 오린 나노가 아, 그러니까 오린엑스가 이백오십사 TOPS 한 삼백만 원 정도. 근데 오린 나노가 지금 보면 한 육십만 원 정도 <clears throat> 언더로 하는 것 같고요. 뭐 최대 한 육십칠 TOPS 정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사분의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네 개를 붙였습니다. 네 개를 붙여서 하나 만들어 놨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보여주시는 데모는 어떤 거냐면, 어, 지금 보면은 이제 여러 개가 돌고 있는데 각각이 예를 들어서 뭐 자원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좀 보여주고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데모가 참 재밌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이 오린 나노 네 개를 붙여놓고서 거기 위에 이제 시스템적으로 여러 사용자들이 접속해서 쓸 수 있고 그런 부분들 좀 보여주고 있고요. 여기 챗으로 가면 네, 그 젬마 삼 billion짜리로 지금 구현했다고 그러고요. 그러니까 삼 billion짜리 가지고서 네, 쭉 하는 거죠. 그래서 하나 랩 뭐 하나 볼까요? 네. <laughs>
오, 이런 게 이런 것까지 담겨 있을 줄 몰랐는데.
오타를 냈는데 잠시만요. 다시. 아, 지금 그러니까 이제 젬마 삼 billion짜리를 그냥 돌렸다고 그러시는데 어, 한번 보겠습니다. 래블업은 어떤 회사야? 네. 어, 어, 다른 회사 같아. 아닌가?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네, 그래서 젬마 이제 삼 billion짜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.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경량화된 엘엘엠 모델이 나오면서 어, embedded에서도 돌릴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여러 지금 아까 세션 보여주는 데모 있었고요. 그래서 각각의 세션이 이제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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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미널 가서 우리가 이제 어, 볼 수도 있고, 어, 여러 부분들을 쭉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예, 요 버튼으로.
이제 프로세서 위에서 이제 개발 환경을 구축하고 그런 부분은 거의 독보적인 업체고 학교들에서도 많이 쓰고 있어요. 예. 신정규 대표님의 예, 래블업이었습니다.